나는 2주 전 병원에서 깨어났어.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하더라고. 사고는 자세히 기억나지 않고 그냥 눈부신 빛이 번쩍였다라는 것만 기억이 나. 태어난 이후로 모든 게 이상해졌어. 그냥 좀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세상이 가면을 쓰고 있고 나만 틈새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심하게 이상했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지. 사소한 것 하나하나 모두가 이상했지만 그냥 무시했어. 하지만 오늘 일어난 일은 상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야. 그리고 이제 확실히 알게 됐어. 이게 뭐든 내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지금 너무 겁이 나. 처음에는 이상할 게 하나도 없었어. 병원에서 밤을 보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모든 게 불편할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나는 금방 적응했지. 부모님도 평소보다는 나를 더 사랑하셨지만 아들이 거의 죽을 뻔한 사람들 치고는 너무 아무렇지 않았어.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무언가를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 엄마의 고개는 계속 움직였어. 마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처럼 말이야. 반대로 아빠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 그냥 꼿꼿이 앉아 있었어. 마치 고개를 돌리는 것이 입력이 안 되는 것처럼 앞을 똑바로 응시하고 있었어. 하지만 아빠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 아빠의 시선은 백미러에 머물렀고 무겁고 차가웠거든. 내가 아빠를 볼 때마다 아빠는 백미러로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았어. 내가 창문 밖을 보면 아빠는 다시 정면을 보고 내가 아빠를 쳐다보면 다시 백미러로 나를 쳐다봤어. 내가 쳐다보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뭐 이 정도 일까진 크게 걱정한 일은 아니었어. 그 뒤에 일어난 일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어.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많이 변했다고 생각했어. 엄마는 블라인드를 전부 열고 빛이 집안 가득 들어오는 걸 좋아했어. 하지만 지금은 블라인드가 완전히 열려있지 않았어. 마치 누군가가 열까 말까 주저하다가 그대로 두고 간 것 같았지. 그렇게 부모님과 몇 가지 인사를 한 후 엄마는 침실로 사라졌고 아빠는 직장으로 들어갔고 나는 거실 소파에 홀로 남겨졌어. 나의 하루는 대부분 조용했고 엄마의 침실문이 가끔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 나는 유튜브나 보면서 시간을 낭비했고 창문 사이에 뻗은 햇빛이 내 눈을 때릴 때까지 집중하면서 보고 있었지.
눈이 부셔서 자세를 다시 고쳐서 누웠어. 그리고 20분이 지났어. 다른 햇빛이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내 발을 뜨겁게 했어. 나는 한숨을 쉬며 소파에서 몸을 빼내고 네가 이겼다고 중얼거린 다음 방으로 기어갔어. 나는 그때까지는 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곧바로 잠이 들었어. 그렇게 한 주가 지났어. 여름방학이었고 보통은 월마트에서 선반을 채우거나 친구들과 어울렸을 텐데 의사의 지시는 꽤 간단했어. 뇌진탕이 생겼으니 오래 서있지 말고 무거운 물건을 들지 말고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말라고 했지. 그래서 나는 직장에서 몇 주 동안 휴가를 받았고 최저임금 노동의 즐거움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었지. 그렇게 오래 쉬다가 잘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나쁜 위험을 감수하면서 일하고 싶지는 않았어. 그리고 나는 실제로 밖에 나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 날씨는 내가 돌아온 첫날만큼 맑지 않았어. 구름이 낮게 걸려있고 두껍고 움직이지 않아서 마치 동네를 누르는 것 같았지. 태양이 비쳐도 땅에 거의 닿지 않는 약하고 물기 많은 빛 같았어. 그래서 더더욱 밖에 나가고 싶지 않았지. 나는 엑스박스를 지하에서 내 방으로 옮겼어. 보통은 오랫동안 게임하는 건 안 되었을 텐데 걸리면 나 아프잖아 라는 말로 넘길 생각이었어. 그런데 부모님 두 분 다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나는 그냥 틀어박혀서 게임을 하고 밥 먹고 거실에서 영화나 보면서 멍하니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 저녁 식사 외에는 부모님과 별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어. 식탁에서의 대화는 지루했고 사실 뭐 거의 대화가 없었어. 아빠는 평소보다 늦게까지 일했고 종종 식사 후 바로 나갔어. 아빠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엄마가 좀 이상했어. 평소에 엄마는 안방에 계셨고 침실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 엄마가 걸을 때 마루판이 삐걱거리는 소리 같은 게 들려야 하는데 요즘에 잘 들리지 않았어. 주방에서도 거실에서도 심지어 밤에 간식을 먹을 때도 보지 못했지. 생각해보니 집에 돌아온 뒤 엄마를 거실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저녁 식사 때 말고는. 엄마에게 먹을 게 떨어졌다고 하면 나와 같이 마트에 다녀왔는데 요즘에는 그럴 수 없었지. 그렇게 집안을 돌아다니던 중에 나는 소름 돋는 무언가를 봤어.
창밖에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 그냥 앞을 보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에 있다는 걸 아는 사람처럼 쳐다보고 있었어. 내가 누군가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그들은 마치 전혀 보지 않았던 것처럼 고개를 획 앞으로 돌렸어. 정말 이상했어. 단 한 사람도 얼굴에 정상적인 표정을 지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거든. 그때부터 나는 위험에 처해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어. 나는 그걸 계기로 다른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지. 엄마와 내가 밖에서 걸어다닐 때 우리가 지나간 후 그들이 나를 보려고 회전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 나는 실제로 그것이 일어나는 것을 본 적이 없지만 그것을 들을 수 있었어. 신발이 돌아가는 부드러운 삐걱거림, 천이 움직이는 희미한 바스거림 같은 거 말이야. 엄마한테 뭔가 알아챘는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더라고. 집에서 요양하는 지난주 내내 나는 면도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아마 내가 엉망진창으로 보였을 수도 있고 아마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 집에 돌아와서 엑스박스를 켜고 친구들과 이번 주 주말에 할 일을 계획하고 그때쯤에는 면도 좀 하고 씻을 거라고 다짐했어. 아직까지는 모든 게 괜찮았어. 그로부터 이틀이 지난 지금까지는 주목할 만한 일은 없었어. 그저 모든 것이 이상하다는 것을 점점 더 의식할 뿐이었지. 엄마는 평소보다 더 많이 움직였어. 그리고 엄마의 발소리가 이상하게도 항상 내 문 바로 앞에서 멈춰 들리지 않았어. 처음에는 그냥 무시했어. 그냥 지나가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더 주의를 기울일수록 그것은 더욱 의도적인 것 같았어. 그리고 결국 나는 보지 말았어야 하는 걸 봤어. 평소처럼 엄마의 발소리는 방문 앞에서 멈췄고 침대 가장자리에서 흘낏 보였는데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믿고 싶었지만 발톱이 문 가장자리에 있었어. 사람 발톱이 아니었지. 내가 그것을 알아차린 순간 발톱은 바로 사라졌어. 너무 빨라서 마치 거기에 전혀 없었던 것처럼 말이야. 나는 숨을 내쉬고 얼굴을 문지르며 정신 차리고 일어났어. 이제 그만 집에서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친구들을 만나 얘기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 제임스, 니키디, 타일러. 엑스박스 게임을 하면서 디스코드를 했던 것을 생각한다면 내 친구들은 완전히 정상적으로 들렸어. 우리가 나눈 대화의 대부분은 우리 학교 여자애들, 밈, 그런 헛소리에 관한 것이었거든.
열쇠를 움켜쥐고 문으로 향하던 순간 위층 어딘가에서 엄마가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어. 내 차는 완전히 망가졌기 때문에 뒤쪽 창고에서 오래된 자전거를 꺼냈어. 집을 나갈 때는 집은 쳐다보지도 않았어. 공포영화의 단역처럼 위층 창문에서 엿보는 으스스한 엄마를 보고 싶지 않았거든. 사고 후 여전히 두통이 있었지만 약은 잘 먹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상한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 약 20분 동안 달려 고등학교 축구 경기장까지 달려가 울타리를 뛰어넘었어. 제임스, 니키디, 타일러를 포함하여 모두가 이미 거기에 있더라고. 병원에서 나온 후 처음으로 햇살이 밝았고 며칠 만에 처음으로 기분이 좋았지. 면도도 했고 친구들과 함께 있었고 다시 희망하기 시작했어. 아마도 내가 사교 활동을 너무 안 해서 예민했을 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지. 그냥 모든 것이 괜찮을 것이라고 믿고 싶었어. 그대로 우리는 몇 시간 동안 놀았고 결국 우리는 지쳤어. 그리고 집으로 향하기 전에 친구들에게 이 상황을 말해보려고 했어. 우선 나는 목이 말라서 물펌프가 있는 곳으로 먼저 갔어. 친구들은 내 뒤에서 수다를 떨고 있었고 친구들의 목소리는 펌프의 부드러운 물불어와 섞여 들렸어. 상쾌해진 나는 놀던 곳으로 돌아와 잔디 위에 주저앉아 휴대폰을 꺼냈어. 햇빛이 내리쬐며 화면이 보이지 않길래 화면을 기울여 눈부심을 막았고 눈을 가늘게 뜨고 있었어. 그리고 나는 얼어붙었어. 내 휴대폰 화면의 검은색 반사면에서 친구들을 보았기 때문이야. 셋 다 내 뒤에 서서 내 머리 뒤를 응시하고 있었어. 제임스와 타일러의 얼굴은 이상했어. 그들의 턱은 너무 벌어져 있었고 그저 느슨해진 것이 아니라 왜곡되어 있었어. 그들의 아랫입술은 아래로 말려내려가 이빨이 줄지어 보였고 그들의 머리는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눈은 나에게 고정되어 있었고 어깨는 구부러진 상태로 팔은 너무 느슨하게 옆으로 늘어져 있었어. 그들은 마치 악몽에서 나온 것 같았어. 그래도 니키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니키 또한 나를 응시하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은 바뀌지 않았거든. 뭔가 엄마가 나를 병원에서 데리러 왔을 때와 같았어. 니키는 고개를 계속 움직였어. 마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처럼 말이야. 그러면서도 그들의 대화는 멈추지 않았어. 그들의 목소리는 정상적으로 흘러나왔지만 제임스와 타일러는 입을 움직이지 않았어.
그대로 내 전화는 손에서 미끄러져 쿵 소리와 함께 풀밭에 떨어졌어. 니키가 주워주면서 나에게 잘 지내냐고 물었지만 나는 거의 생각할 수 없었어. 숨 쉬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지. 힘겹게 입을 열며 억지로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였어. 그리고 나는 그들을 마주 보았고 아주 평범했어. 그들은 평범해 보였어. 모든 것이 정상이었지. 정말 괜찮은 거 맞아? 누가 나한테 그런 질문조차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 그래, 괜찮아, 친구야. 머리가 좀 아프네. 집에 가야 할 것 같아. 그럼 태워줄까? 니키가 말했어. 남자를 차에 태우고 뭐 남자 좋아해? 나는 농담을 하고 도망치듯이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했어. 그들은 내가 핸드폰 화면으로 자신들을 본 것을 안다고 맹세할 수 있어. 그런데도 그들이 날 집에 가게 해준 이유가 무엇일까? 최종 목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먹히기 전에 피를 흘리고 놀림을 받는 것 같다고 생각했어. 집에 도착해 뒤쪽 창고에서 자전거를 세워두고 흩어진 도구와 고장난 가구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나오는데 무언가를 보고 얼어붙었어. 차고 중앙에 수리점에 있어야 할 내 차가 있었거든. 그것도 아주 완벽하고 온전하게 말이야. 부모님에게 이 차에 대해 마지막으로 들었을 때는 망가졌다고 들었거든. 이게 왜 여기에 있었을까? 나는 운전석 쪽으로 돌아서 안을 들여다보았어. 열쇠는 시동장치에 있지 않았지만 대시보드에 매달려 있었어. 그리고 뭔가 이상했지. 보통 내가 탈 때보다 의자가 뒤로 밀려 있었는데 훨씬 키가 큰 사람이 앉아 있었던 것처럼 보였어. 우선 밖에 있는 건 너무 위험해 보여서 빨리 집으로 돌아갔어. 하지만 집에는 부모님처럼 보이는 그들이 평소처럼 밥을 먹고 있었어. 부모님은 밥을 먹으라고 했지만 나는 먹었다고 말하고 냉장고에서 간식을 꺼내고 곧장 방으로 가서 문을 잠갔어. 곧바로 예전에 쓰던 핸드폰을 꺼내서 충전하기 시작했어. 충전이 되는 동안 불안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 충전이 완료가 되었고 예전 폰과 지금 폰과 연동시키고 영상통화 어플을 켜서 화면을 볼 수 있게 만들었어. 내 계획은 간단했어. 거실에 가서 안 보이는 곳에 예전 폰을 숨겨두고 나오는 거야. 아무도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 부모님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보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나는 곧 이 결정을 후회하게 됐어.
폰을 두고 방으로 돌아와 문을 잠갔을 때까지는 괜찮았어. 어느 때와 똑같이 발소리가 내 방문에서 멈췄고 내가 휴대전화를 봤을 때 그녀가 보였어. 내 문을 마주보며 처음에 엄마를 봤을 때처럼 고개를 흔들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처럼 서 있었어. 그러다 곧 몸은 늘어나기 시작했어. 피부가 너무 늘어나서 그녀의 몸이 흔들릴 때마다 흔들리고 그녀의 팔꿈치는 딱딱하고 부자연스러운 90도 각도로 구부러져 있었고 어깨는 앞으로 굽어 있었고 손목은 늘어져 있었고 긴 뼈대에 손가락이 매달려 있었어. 내가 그것이 엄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녀가 입고 있는 잠옷뿐이었어. 그녀는 내 방문에 몸을 기댔고 그녀의 머리는 천천히 의도적으로 기울어져 있었어. 마치 그녀가 방문을 뚫고 볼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았지. 그리고 나서 그녀가 말했어. 자고 있니? 너가 안 자고 있다는 거 알아. 방금 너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어. 아, 네. 방금 가구를 좀 옮겼어요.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정적이 유지되다가 그녀가 또 입을 열었어. 볼 수 있을까? 내일 봐요. 더워서 옷을 벗어서 지금은 알몸이에요. 옷을 입고 싶지 않아요. 나는 휴대전화 화면에 붙어 있었고 흐릿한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어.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말했어. 좋아. 그럼 내일 보자. 그녀가 가고 너무 집중해서 눈치채지 못했지만 구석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였어. 처음에는 그림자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얇은 팔이 보였어. 가늘고 부서지기 쉬워 보였어. 그것은 천장에서 매달려 있었고 거미처럼 벽을 타고 다니고 팔다리가 엄청 길었고 그가 입은 옷을 본 나는 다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어. 그건 나의 아빠였어. 내가 생각하는 그들의 최종 단계처럼 보였지. 그리고 문 밖에서 마지막으로 그녀의 목소리가 들렸어. 잘자 아들아, 사랑해. 방문에서 멀어지는 발소리가 들렸지만 화면을 봤을 땐 그들은 내 방문 앞에 있었어. 아마도 내가 이 모든 것을 지켜보지 않았다면 틀림없이 속았을 속임수였지. 나는 방에서 조용히 움직여서 차키를 챙기고 그들이 없어지면 도망갈 준비를 했어.
그런데 그들도 눈치를 챘는지 2시간 동안 내 문 앞에서 떠나지 않고 있어. 내가 하는 모든 움직임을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았어. 지금은 새벽 3시 2분이고 기절하지 않고 그들이 떠날 때까지 버틸 수만 있다면 창문을 열고 점프할 수 있을 것 같았어. 그 후 바로 차고로 가서 차를 잡고 마을을 빠져나가야 해. 이 망할 일이 어디까지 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머물 수는 없어. 아, 씨발. 그들은 바닥에 엎드려 몸을 숙이고 문 아래를 들여다보고 있어. 지금 당장 가야 할지도 몰라. 이젠 결심해야 할 것 같아. 좋아, 그럼 안녕. 안전해지면 업데이트 할게.